우리가 레위기 25장을 함께 읽게 되었는데 특별히 오늘은 희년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1절부터 7절까지는 안식년에 대한 이야기인데 우리가 또 안식년에 대한 그런 또 이야기는 잘 알고 계실 것 같고, 오늘은 특별히 8절부터 이제 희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특별히 우리 교회도 희년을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50주년을 또 이제 준비하고 있는데, 특별히 한 번 더 광고를 드리자면 우리 이제 내년에 우리 그 희년을 맞이하면서 좀 관련된 이런 역사 자료들, 우리 뭐 갖고 있는 혹시 사진이나 또 그 귀한 또 우리 교회 자료들이 있다면 또 우리 성도님들께서 적극적으로 좀 그런 자료들을 좀 우리 제공해 주시면 우리 교회에서 그런 것들을 잘 보관했다가 기록했다가 다시 잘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승희 장로님께 혹은 또 교역자들에게 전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오늘은 이 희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면 좋겠다. 그래서 짧은 시간이지만 그 의미를 함께 더 되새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희년은 영어로 주빌리라고 합니다. 축제라는 의미를 갖고 있죠. 그리고 또 히브리어 원어로 이렇게 보게 되면 요벨이라고 하는데요. 숫양의 뿔을 의미하게 됩니다. 숫양의 뿔. 7년째 지키는 안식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7년이 되면은 안식년을 지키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7년이 7번 되는 7, 7, 7에 49인가요? 49년째 되는 해가 안식년. 그리고 그 이후 1년째 되는 1년이 지나면 50년째 되는 때가 바로 희년이 되는 것입니다. 그 50년 되는 해에는 이 뿔나팔을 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통의 이 나팔절에 이 뿔나팔을 불게 되었는데, 특별히 이 희년에는 이 뿔나팔을 불어서 이 희년임을 선포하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자, 그것이 오늘 본문 8절과 10절에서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8절부터 10절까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일곱 안식년을 계수할지니 이는 7년이 7번인즉 안식년 7번 동안 곧 49년이라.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는 뿔나팔 소리를 내되 전국에서 뿔나팔을 크게 불지며 너희는 50년째 해를 거룩하게 하여 그 땅에 있는 모든 주민을 위하여 자유를 공포하라. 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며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아멘. 희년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무엇일까요? 자유의 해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자유를 선포하는 날인 것입니다. 무엇으로부터의 해방일까요? 무엇으로부터의 자유일까요? 이 10절 후반절에 보면은 이 해는 너희에게 희년이니 너희는 각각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가고 또 각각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갈지며 라고 말합니다. 이 유산, 곧 자신에게 분배받은 땅으로 또 저마다의 가족에게로 돌아가라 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인해서 이 여호수아의 시대에 각 지파별로 각 가문별로 받은 땅을 팔았던 사람들, 또 그런데 돈을 마련하지 못해서 그 땅이 넘어간 사람들, 또 더 나아가서는 땅만이 아니라 자신 또는 자신의 자녀들이 어떠한 사정으로 인해서 종으로서 생활해야 됐던 그런 상황에 있는 사람들에게 희년은 다시 그들이 자유롭게 돌아갈 수 있는 것, 종이 되었던 자들에게 자유를, 또 땅이 다른 사람들에게 팔려갔던 사람에게 다시 그 땅이 돌려오는 자유의 몸으로 다시 돌아가고 가족에게로 돌아가는 그런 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희년은 자유, 희년의 이 자유는 돌아가는 것입니다. 돌아가는 것. 우리 그 표어에서도 리셋이고 또 restore 또 리턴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 리턴이 돌아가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바로 이 희년은 돌아가는 것입니다. 자유로 돌아가는 것. 13절 말씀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이 희년에는 너희가 각기 자기의 소유지로 돌아갈지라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소유지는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12지파별로 다 분배해 준 땅을 일컫는 것입니다. 소유지, 기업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이 땅은 대대로 팔 수 없는 땅입니다. 기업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땅이기 때문에 그렇지요. 경제적으로 힘들고 또 살기가 어려워져서 땅을 누군가에게 팔았을지라도 그 땅은 50년째, 즉 희년이 되면 다시 자기의 기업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돌려받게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분배한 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군가에게 빚을 져서 남의 종이 되어 살고 있을 때에 희년이 되는 해에는 무조건 자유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종에서 자유함을 얻게 되고 또한 넘겨준 땅을 다시 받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바로 이 희년을 은혜의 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희년이 오기를 그러면 간절히 기다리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당연히 가난한 자, 또 억눌린 자, 또 땅을 잃은 자, 종이 된 자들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희년이 오면 숯불 나팔을 크게 불면서 희년을 선포하고 회복됨을 기뻐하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더 깊이 오늘 말씀을 생각해 볼 때 바로 이 희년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예표하고 있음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예표하고 있는 말씀이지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사야 61절의 말씀, 1장의 말씀을 인용해서 누가복음 4장 18절과 19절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양육반 하는 분들은 잘 아시는 말씀이죠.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네, 우리 양육반을 하시는 분들은 이 말씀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특별히 한 번 더 광고를 드리자면 이번 주는 양육반이 <laughs> 없다는 것입니다. 네, 착오가 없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데 이 희년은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 억눌린 자, 포로된 자, 이런 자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자유케 하셨던 그것이 바로 희년에 너무나도 깊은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십자가 위에서 대속의 죽음을 감당하시고 죄와 사망의 권세의 종노릇하고 있던 우리를 해방시키고 자유케 하시고 영적으로 눈이 멀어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 분별을 하지 못하는 우리의 삶 가운데 영원히 망하는 길로 가는 것, 그것을 모르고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또 죄 가운데 살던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고 절망과 소망이 없는 힘없고 약한 영적으로 가난했던 우리들에게 이 복음의 십자가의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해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복음을 통하여서 그 놀라운 희년의 소식, 또 그 자유의 복음을 알고 듣고 또 그것을 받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대속의 죽으심으로 죄와 사망과 지옥의 형벌과 또 사단의 권세 아래서 벗어나서 자유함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원한 천국을 다시 회복받는 축복을 받고 또 그대로 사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희년은 물론 잃었던 땅을 다시 돌려받게 되는 것이고 또 종이 되었던 자가 자유함을 얻게 되는 축제해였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도 더 큰 의미는 죄로부터의 해방이라는 것입니다. 죄로부터의 용서함을 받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또 이 세상에서 땅을 잃고 자유를 잃는 것보다 더 큰 것이 바로 죄로 인해서 영원한 생명과 축복을 잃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9절에서 희년에 이렇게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9절 말씀입니다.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는 뿔나팔을 소리내되 전국에서 뿔나팔을 크게 불지며. 자, 뿔나팔을 크게 부는 이유는 속죄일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속죄일. 진정한 희년이 도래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은 바로 속죄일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영적으로 해석해 본다면 결국에 우리가 진정한 희년을 맞이하고 그 희년을 기뻐하면서 이 뿔나팔을 크게 불고 주빌리, 즉 그 축제를 누릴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속죄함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속죄일. 바로 이 속죄일은 겸손과 또 낮아짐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날이지 않습니까? 대제사장이 모든 백성들을 대표해서 지성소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죄사함을 받기 위해서 수소에 피를 뿌리면서 들어갈 때 대제사장의 그 모든 화려한 의복을 내려놓고 삼베옷, 삼베로 만든 그 단순한 옷을 입고 들어가는 날입니다. 스스로 낮추고 겸비하는 날인 것입니다. 역대하 7장 14절에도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대속죄일은 비록 대제사장 혼자만이 그 지성소에 들어가지만 그 모든 백성들은 다 같은 마음으로써 그날 죄에 대해서 애통하며 회개하는 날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의 매 순간이 대속죄제일이라는 자세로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낮아지고 또 겸비하고 또 나의 죄에 대해서 늘 민감하며 회개하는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하심과 회복하심을 누리는 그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희년은 땅을 잃은 자, 또 종이 된 자들, 그들이 땅을 돌려받고 자유를 되찾는 해였고 땅도 안식년을 가져야 하는 그런 해였습니다. 그런 희년을 가진 자들의 입장에서 믿음과 순종을 보여야 하는 해였던 것입니다. 땅을 차지한 자들은, 종을 삼은 자들은 그들에게 모든 것을 다 돌려주고 자유롭게 해줘야 되는, 거저 보내야 하는, 믿음 없이는, 순종 없이는 할 수 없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또 밭을 가지고 또 과수원에 가지고 있는 자들이 한 해 그 땅에 파종하지 않고 일하지 않고 씨를 심지 않고 농사를 짓지 않는 것, 믿음과 순종 없이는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만약에 49년 되는 그 안식년의 해를 또 그냥 쉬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1년이 지나갑니다. 그리고 50년째 이 희년을 맞이하면 그때도 일할 수 없습니다. 2년이 지나가는 것입니다. 결국에 2년에서 3년 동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해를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보통의 결단 없이는, 믿음 없이는, 순종 없이는 결코 지낼 수 없는 그런 해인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인간적으로, 세상적으로 생각해 볼 때 손해볼 것이 너무나도 많다고 생각이 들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희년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이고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테스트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본문 25장의 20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만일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만일 일곱째 해에 심지도 못하고 소출을 거두지도 못하면 우리가 무엇을 먹으리요 하겠으나. 자, 이렇게 물을 때 하나님께서 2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명령하여 여섯째 해에 내 복을 너희에게 주어 그 소출이 3년 동안 쓰기에 족하게 하리라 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이 안식년과 희년을 보내면서 2년과 3년 동안 우리가 먹지 못하고 마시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고 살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6년째 되는 날에 그 전에 이미 우리에게 더 많은 것들을 채워주시겠다라는 그런 약속을 해주시는 것이죠. 믿음으로 결단하며 나아가면은 하나님께서 모든 필요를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날 이 희년의 말씀을, 이 희년의 이 시대의 정신을 우리에게 그러면 어떻게 적용해야 될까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우리에게 묶여 있는 것을 자유롭게 풀어주는 그런 것을 우리는 풀어줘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 대한 미움과 또 상처와 아픔이 있다면, 원망과 분노함이 있다면 그것을 자유롭게 풀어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나 자신을 묶고 있는 혹시라도 열등감이 있다면, 또 교만함, 자기의 의와 세상의 욕심, 또한 나의 뜻, 그 모든 것들을 자유롭게 내려놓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가 이 새벽에 기도할 때에 내 삶에 주님께서 약속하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눌린 자에게 자유케 하시는 그 은혜가 임하기를 간구하면서 우리가 죄로부터의 자유, 마귀로부터의 자유, 또 그리고 잃어버린 천국의 땅을 되찾게 되는 그 희년의 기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왕이 되시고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고 말씀의 정신 아래 참 자유를 누리며 살도록 인도해 주셨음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식년과 이 희년의 규례를 통해서 쉼없이 살아가는 우리 인생에 안식을 주시는 분이, 또 우리에게 공급하시고 예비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희년을 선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안식과 쉼이 우리 인생 가운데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둥거리며 우리 힘으로 살려고 하는 우리의 버거움을 내려놓고 우리의 어리석음을 내려놓고 주님의 공급하심과 예비하심을 바라보며 은혜의 날, 은혜의 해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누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이 쉼과 안식, 평안과 기쁨과 회복의 은혜가 오늘 누군가에게까지 흘러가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우리 유럽과 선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알바니아 최조영 홍정희 선교사님과 성경번역 선교회 박요섭 조선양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가 이제 앞으로 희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준비되는 모든 과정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또 섭리가 있게 하시고, 또 준비하는 우리 모든 위원분들 또 모든 팀원분들 주님의 은혜로 함께 해주시도록 인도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한 우리 목사님과 또 장로님 또 미주 성결교단 총회에 참석 중에 있습니다. 성총회가 될 수 있도록 또 생각날 때마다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각자 개인과 또 가정 또 우리 교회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주님의 이름 한번 외치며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